In the main event, I choose you, Roman Reigns.
라스베가스에서 열린 레슬매니아 40 쇼케이스에서 코디로즈의 레슬매니아 메인 이벤트 참전이 확정되었습니다. 프로레슬링 업계의 근간 자체를 모욕했던 드웨인 존슨은 결국은 한 발 뒤로 물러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. 이렇게 코디가 레슬매니아 메인 이벤트를 되찾게 된 것은 무엇보다도 팬들의 성원 덕분이었습니다. 현재 레슬매니아의 메인 이벤트는 코디로즈와 로만 레인즈의 대결로 확정이 난 상황인데요. 이번 쇼케이스에서 보여준 모습을 보면 드웨인 존슨과 로만 레인즈가 연합을 맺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며 대놓고 악역으로 돌아섰으며 블러드라인의 역사를 소개하는 등 로만 레인즈에게 굉장히 우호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레슬매니아 메인 이벤트를 포기하진 않을 것으로 보여 triple threat으로 변경 가능성은 얼마든지 남아있습니다. 그러나 이렇게 official로 매치카드까지 띄운 상황에서 더락이 결국 또 메인에 끼는 것은 팬들의 민심을 슬쩍 달래주고 다시 자신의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triple threat 경기는 열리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래도 드웨인 존슨이 강력한 여론에 반발해 한 발 물러선 것은 너무도 다행입니다. 드웨인이 뒤로 물러서게 되면서 위치가 애매해진 월드헤비급 챔피언 세스 롤린스 역시 펑크의 부상으로 다소 밋밋해지고 화제성이 떨어질 수 있던 경기였으나 지난 로우에서 펼쳐진 코디, 드류와 함께한 segment를 통해 어느정도 화제성을 만들어내었으며 애매했던 드류 역시 오랜만에 강력한 악역으로 레슬매니아 참전이 유력해지는 등 월드헤비급 챔피언십 라인에도 좋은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. 이번 드웨인 존슨 사태를 막아내고 코디가 레슬매니아 메인 이벤트를 되찾을 수 있었던 이유는 전세계의 레슬링 팬들의 힘이었습니다. 이번 We Want Cody 운동은 좋은 전례로 남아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팬들과 소통하는 WWE가 되기를 바랍니다. 즐거운 연휴를 너무도 좋은 소식과 함께 시작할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. 이번 레슬매니아에서는 코디 로즈가 반드시 자신의 이야기를 끝낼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전하며 이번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도 즐거운 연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항상 감사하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